불황기 경매는 기회. 당신은 위기라는 단어를 보고 위험을 떠올렸는가? 아니면 기회를 떠올렸는가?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합쳐진 말이다. 인생을 살다 보면 늘 기회가 왔다가 사라진다. 어찌 보면 위기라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기회인지도 모른다. 고수는 위기 때 회심의 미소를 짓는다고 하지 않는가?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두려움과 욕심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다. 두려움과 욕심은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든 초보 투자가와 투자의 대가를 구분 짓는 기준이 된다. 주식시장의 예를 보자. 일반인은 시장이 완연한 상승세가 된 것을 확인하고서야 마음속에서 투자 욕심이 끓어오른다. 한껏 상승한 시장에서 마구 사들이기 시작한다. 이렇게 일반인이 사들이기 시작하면 시장은 하락세로 돌아선다. 그렇게 시장이 하락세로 흘러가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자칫 모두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커지기 시작한다. 그 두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샀던 것을 파는 이들이 대부분이다. 물론 이들이 이렇게 팔고 나면 시장은 다시 상승세로 돌아선다. 결국 투자 시장에서 욕심과 두려움이 이 같은 결과를 만드는 것이다. 투자의 대가인 워런 버핏은 남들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고 했으며 실제로 이 말을 실천했다. 2008년 세계금융위기 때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골드만삭스 등 위기를 겪고 있던 금융사 6곳에 투자해 100억 달러의 수익을 냈다. 부동산도 주식과 마찬가지다. 경제가 좋지 않으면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해 경매로 나오게 돼 물건이 넘친다. 상가, 건물, 호텔, 공장 등 감정가의 50%대로 사들일 수 있다. 대다수의 일반인은 경기가 호황일 때 부동산에 투자하지만 나는 역발상으로 경기가 불황일 때 부동산에 더 많은 투자를 한다. 불황기는 경매에 관심 갖는 사람들이 많다. 경매 관련 서적들, 여러 경매 카페들이 수강생들을 배출하며 이들끼리 경쟁하는 형태가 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 몇 번 시도하다가 떨어지면 스스로 늦었다고 경매는 한물 간 것 같다며 포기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 낙찰을 못 받은 이는 경매가 과열됐다. 한물 같다고 낙찰받은 이는 수익을 못 내서 경매가 한물 같다고 한다. 본인이 경험해본 일부 경험만으로 전체 경매 시장을 매도하며 먹을 게 없다는 말을 남기고 떠난다. 실제 먹을 게 없을까? 그렇다면 경매를 그만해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나는 지금도 꾸준히 경매를 지속하고 있다. 분명 높은 수익이 나기 때문이다. 군맹무상이란 말이 있다. 장님 여럿이 코끼리를 만진다는 뜻으로 자기의 좁은 소견과 주관으로 사물을 그릇되게 판단함을 말한다. 우리는 코끼리를 만진 장님처럼 자신이 본 것만 믿고 사는 경우가 많다. 확실하게 봤다고 생각했던 것이 전체가 아니라 자신이 보려 했던 일부분이고 들었던 것들이 전체가 아니라 자신이 듣고 싶었던 일부분일 때가 많다. 이런 행동은 마음의 크기를 작게 만들어 자신만이 옳다고 믿게 만든다. 미국의 심리학자 크리스토퍼 차브리스와 다니얼 사이먼스는 심리학 역사상 가장 유명한 실험을 했다. 당시 대학원생이던 차브리스와 조교수인 사이먼스는 학생을 두 팀으로 나눠 이리저리 움직이며 농구공을 패스하게 하고 이 장면을 찍어 짧은 동영상을 만들었다. 두 사람은 실험 대상자에게 검은 셔츠팀은 무시하고 흰 셔츠팀의 패스 수만 세어달라고 부탁했다. 동영상 중간에는 고릴라 의상을 입은 여학생이 약 9초에 걸쳐 무대 중앙으로 걸어와 선수들 가운데에 멈춰서서 카메라를 향해 가슴을 치고 나서 걸어나가는 장면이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실험 대상의 절반은 패스 수를 세는데 정신이 팔려서 그 여학생을 보지 못했다. 뜻밖의 사실을 잘 보지 못하는 이 현상에는 무주의 맹시란 이름이 붙여졌다. 보이지 않는 고릴라 실험에서 보듯 인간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경향이 있다. 이는 지능이나 성격과도 무관한 인간의 보편적인 약점이다. 경매가 한물 갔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실체관계는 알고 싶은 생각 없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기 바란다. 눈을 돌려 넓게 주위를 보자. 경매로 돈을 번 사람을 제발 보기를 바란다. 로드옥션.